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맞이 저희 부부가 이천십구 년 일 년 동안 삼포적금 없이 신용카드로만 알차게 모은 마일리지가 얼마나 되는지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신용카드로 마일리지를 많이 모았다라는 것은 당연히 그만큼 소비를 많이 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한데, 저희는 생활비뿐만 아니라 사업 제반 비용이라든지 보험료, 세금 등 가능한 모든 소비 활동을 신용카드를 통해서 하고 있고 효율적인 마일리지 축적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삼포적금도 없어진 이 마당에 마일리지 모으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아이디어를 얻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카드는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모을 수 있는 카드로 롯데더드림 한 장, 크로스마일 스페셜 에디션 두 장, 아시아나 항공은 신한에어 일 점 오, 롯데L 이십, 삼성 더오카드 두 장, 이렇게 총 일곱 장의 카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 년 중에서 삼백사십 일 정도를 해외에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비 용도로 롯데 더드림과 신한에어 일 점 오를 사용 중인데, 신한에어 일 점 오가 한 달에 백삼십삼만 원까지 사용을 했을 때 적립 효율이 가장 좋기 때문에 가급적 그에 맞추어서 사용을 하고, 이 금액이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적립 한도가 없는 롯데 더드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카드 외에는 대부분 국내에서 사용하는 비용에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먼저 고정적으로 나가고 있는 연금저축을 포함을 해서 보험료, 통신비 쪽으로 한 달에 고정적으로 나가고 있는 지출이 백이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건 그냥 크마카드 하나에 몰빵을 해서 연간 보너스 마일을 적립받을 수 있는 천오백만 원 한도에 딱 맞추어서 놓았습니다. 작년 초까지만 해도 크로스마일 카드 같은 경우에는 기프트카드 사용이 가능해서 기프트카드를 통해서 세금을 납부를 했기 때문에 크마의 사용량이 더 많았었는데요. 올해부터는 기프트카드 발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작년에 단종이 되기 전에 발급을 받아놓은 더오카드 버전 일 두 장을 세금 납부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더오카드는 충전카드, 기프트카드의 간편결제가 매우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이택스, 위택스, 홈택스 앱에서 이용이 매우 용이하고요. 연간 육백만 원 이상 사용 시 다음 해에 바우처가 제공이 되고, 연간 천만 원 이상을 활용을 하면 보너스로 소소하게 삼천오백 마일을 지급을 해주고 있어서 저희는 연간 천만 원어치 충전카드를 충전을 해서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백만 원씩만 세금 결제용으로 활용을 하고 카드 하나당 만 삼천오백 마일을 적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업비 쪽으로 한 달에 사백오십에서 오백만 원 정도가 고정적으로 나가고 있어서 크마카드 보너스 적립 한도인 삼천만 원에 맞추어서 월 이백오십만 원, 엘투엔티 특별 적립 한도인 월 이백만 원에 맞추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서 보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적립 마일리지를 사용 금액으로 나눈 마일리지 적립률의 경우 당연히 대한항공 대비 아시아나가 더 높고요. 아시아나, 대한항공 모두 에어 일 점 오, 롯데더드림, 해외 사용카드 적립률이 가장 좋습니다. 대한항공 크로스마일 카드의 적립률이 다소 낮은 것 같이 보이지만 대한항공 마일리지 적립을 해주는 카드 중에서는 아직까지도 가장 높은 축이고요. 롯데 엘투엔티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 적립률이 아시아나 치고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신규 회원 혜택을 받아서 연회비 거의 없이 받은 카드 치고 바우처로 마일리지 적립도 일만 마일을 한 데다 이 정도 효율이면 꽤 괜찮은 효율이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더오카드도 아시아나 치고는 마일리지 적립률이 높지 않은 편이긴 하지만 이렇게 기프트카드나 충전카드를 활용해서 실제 사용하는 금액을 육십 퍼센트에 맞추면 나쁘지 않은 효율이고요. 적립률이 가장 좋은 해외 전용 카드 롯데 더드림이나 신한에어 일 점 오를 제외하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카드는 마일리지를 구입하거나 바우처를 통해서 마일리지를 추가로 획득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요. 크로스마일 카드 같은 경우 대한항공 이만 마일을 삼십만 원에, 엘투엔티와 더오카드는 연회비의 반대급부로 각각 아시아나 일만 마일, 사만 마일을 추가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년간 총 모은 마일리지는 해당 카드들의 추가 혜택이나 기회비용은 차치를 하고 대한항공 십육만 구천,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비용인 연회비와 크로스마일 추가 구매 비용 팔십삼만 원, 아시아나는 백오십만 원에 이십일만 마일을 적립을 했습니다. 총 합계를 내어보면 마일리지 구매 비용으로만 연간 이백삼십만 원을 사용한 꼴이 되기 때문에 다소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마만큼 마일리지를 모으면 무엇 할 수 있냐 하면 우선 대한항공은 두 명이서 팔만 마일리지씩 내고 미국이나 유럽을 일 등석을 이용해서 가실 수 있고요. 일 등석 말고 난 비즈니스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하시면 미국이나 유럽 앞뒤에 동남아를 붙여서 인당 칠만 오천씩 십오만 마일리지를 활용해서 동남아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총 두 번의 비즈니스 탑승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한항공 마일리지로 편도를 끊고 돌아올 때는 아시아나 마일리지 인당 팔만씩 십육만 마일리지를 활용해서 에티하드 아파트먼트를 타고 돌아올 수가 있는 거죠. 저희는 이미 항공기의 고급 좌석, 비즈니스나 일 등석의 맛을 봐버려서 일 년에 인당 백만 원씩 여행 적금을 든다라고 생각하고 이마저도 언제 끝날지 몰라 가능할 때 꾸준히 모으는 중입니다. 저처럼 카드 사용 규모가 있으신 분들은 물론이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카드 사용 효율화를 하셔서 한 번쯤 도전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안녕!